올해 소방시설관리사 이 차 시험이 끝이 났습니다. 또 추석 연휴 기간이고 해서 조금의 시간적 여유가 있을 때 인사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어, 올해 이 차 시험에 대한 저 개인의 어떤 결과를 먼저 좀 짧게 언급드려보면, 저는 올해 이 차 시험에 있어서 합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어, 오 년의 기간을 보낸 후에 이 결과에 대해서 이렇게밖에 표현을 못 드리는 점에 대해서, 또 실망을 안겨드리는 점에 대해서 어, 좀 죄송한 마음도 들고 한데, 어, 그 사유에 대해서는 어, 저와 제 와이프 그리고 제 친한 지인 가운데서도 어, 두 분만, 그 세 분만 알고 계십니다. 어, 현재로서는 그 사유를 좀 구차하게 이렇게 언급을 하고 싶지는 않은데, 어, 멘탈이 좀 무너져 있기도 하고, 또 뭐 시험을 봤는데 성적이 뭐 형편없더냐 뭐 여러 뭐 오해를 받고 싶지 않은 마음도 좀 있긴 합니다. 어, 그동안 뭐 준비를 어떻게 해왔고 또 어떻게 지냈고 이번 시험에 대해서 뭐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대한 어, 개인 생각을 좀 짧게 언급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제가 우스갯소리로 어, 이 시험을 한 오십 년 정도 준비하다 보면 언젠가는 합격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우스개를 한 적이 있긴 한데, 저는 이 시험을 올해 이제 종지부를 찍어보고자 나름의 준비를 했었습니다. 그 준비를 마친 기간이 시험이 있기 한 두 달 전쯤, 어, 그리고 실질적으로 제가 좀 준비가 이제 마쳐졌다라고 생각했던 시점이 시험이 있기 한 사십 일 전쯤이었고, 어, 시험 일주일 전부터 오늘까지 이제 제가 회사에 가용할 수 있는, 어, 남아있는 휴가 다 이제 써서 이제 스탠바이를 하고 있었는데, 어, 이 시험에 대한 준비를 마쳤다라고 하는 선은, 어, 학원에서 제공하는 그런 모의고사를 구해서 이렇게 풀어봤을 때 육십 점을 조금 상회하는, 어, 다행인지는 몰라도 육십 점 아래로 떨어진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실제 출제되었던 기출 문제를 풀어봤을 때는 대부분 한 사십, 오십 점 선에 머물고, 어, 좀 잘 풀었겠다 싶은 회차는 한 칠십, 팔십 점대로 이제 점수가 껑충 뛰는 회차가 몇 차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회 작년 시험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일부러 풀어보지 않다가 시험을 이제 한 달 앞둔 시점에 이제 최종적으로 풀어봤는데, 어, 점수가 한, 어, 오십오 점? 어, 그리고 실질적으로 한 오십이 점. 어, 제가 좀 이 부분은 좀 맞겠다 해서 이렇게 좀 긍정적으로 평가했을 때가 점수가 한 오십오 점 정도 이렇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어, 근데 그 오랜 기간을 이렇게 공부하고도 왜 점수가 그거밖에 안 나오더냐 이렇게 생각하실 분들이 계실 텐데, 어, 여기에 대해서는, 어, 수험 기간이 좀 이렇게 오래되신 분이라든지 합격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좀 이해를 해 주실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수험 기간이 짧은 상태에서 단기에 준비하셨던 분들이라면 왜 그런지 이해가 좀 안 되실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가진 어떤 뭐 말주변이라든지 실력선에서, 어, 설명을 드리기가 좀 참 어려울 것 같습니다. 어, 그런 어떤 준비선에서 제가 이번 시험이 끝나고 어떤 분께서 이제 인터넷 소방 카페에 그 기출 문제를 올려주신 게 있길래 풀어봤는데, 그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그 점수가 구십육 점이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 사 점은 그 수용 인원 산정하는 문제를 저는 의외로 틀렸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그 쉽게 생각해서 뭐 열세 명 그 더해주는 부분을 아, 그걸 실수를 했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아마 일 번 문제부터 해서 그 도시기호로 어, 표현, 그려보라는 문제가 출제된 걸로 아는데, 이렇게 뭐 개폐 밸브 그려서 색칠, 색칠까지 해서 폐쇄형으로 이렇게 어, 표현했더라면 더 좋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됐고, 또 시간적인 여유가 있었다면 뭐 범례를 더해서 거기에 뭐 예를 들어서 성능시험 배관이라면 브이원, 브이투 뭐 또는 브이투, 브이쓰리에서 각각의 밸브가 개폐 밸브, 또 유량 조절 밸브, 또 동그라미 M 해가지고 뭐 유량계까지 써주는 식으로 했더라면 어, 좀 더 완벽한 답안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하는데, 어, 그런 부분을 다 감안하고 표현하지 않더라도 어, 충분히 다 점수가 부여될 만한 또 어, 그런 좀 깔끔하게 출제된 회차가 아니었나라고 생각하는 게 저의 개인적인 시각입니다. 어, 그 외에 그, 그 아마 두 문제가 어, 그 점검 인력 배치 기준 관련해서 점검 면적하고 점검 일수를 구하는 문제가 팔 점 정도로 부여된 걸로 기억하는데, 어, 예전에 제가 그 저는 미리 어, 소방학원을 못 다닌 게 좀 후회스럽다 이런 이야기를 드리면서 학원 선택도 좀 신중하게 이렇게 고려를 해보시고 웬만하면 이제 경제적인 형편이 되시는 분들이라면 학원 수강도 어, 꼭 권장드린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어, 학원에서 이렇게 제공하는 프린트물이라든지 모의고사가 실전에서 참 유용하게 어, 사용되기는 하는데, 유일하게 제 개인이 판단을 했을 때 좀 취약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그 점검 일수 계산하는 문제가 그 학원에 어떤 저작권이 있는 부분이 아니고, 그렇다고 뭐 저한테 저작권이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소방시설관리사 그 협회에 직접 가셔서 자료실에 있는 다운 다운 받으시면 그게 아마 대략 한 일곱 문제 정도, 큰 타이틀에서 한 일곱 문제 정도 예시 문항이 있기 때문에 그걸 풀어보시면 이제 학습에 좀 도움이 되더라라는 걸 이제 공유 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외에는 특별히 어떤 시-, 실수를 할래야 뭐 실수를 할 만한 문제는 없었던 회차가 아닌가. 근데 이제 평소에 어떤 생각했던 부분이 이제 시험장에서의 긴장감과 그런 것을 고려했을 때 이제 아무리 간단한 거라도 이제 떠오르지 않아서 실수를 할 수 있었던 부분이 또 많았던 그런 시험이 아닌가 생각되고, 또 이제 올해 십이월에 이제 시행되는 그런 신법을 대입해서 계산하는 부분이라든지, 또 뭐 신법 그 개정, 시-, 개정돼서 이제 시행되는 게 뭐 자동차에 비치해야 되는 소화기 그런 부분들이 좀 있었던 건데, 그것은 이제 아예 고려를 하지 않으면 되는 부분들이어서 어 글쎄요, 그런 실수를 하시는 분들이 이제 좀 종종 계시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그런 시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제가 이런 선에서 실력으로 이제 내년 또 내후년에 시험을 계속 도전한다면 점수가 단계적으로 높아질 거냐 하면 저는 절대 이제 그렇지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어, 올해 같은 시험에, 그러니까 저한테 적성, 저의 스타일에 맞는 이 시험 스타일은 이제 두 번 다시는 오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렇게 생각하는 게 저의 솔직한 시각이고, 어, 그렇다고 해서 이번 시험이 이제 쉬웠느냐, 어, 뭐 또는 어려웠느냐, 여기에 대해서 제가 이제 더 뭐 왈가불가할 부분은 아닌 것 같-, 같다는 생각이 들고, 어, 시험의 그런 뭐 쉽고 어려운 여부를 떠나서 이 시험이라는 것은 그, 그렇지 않겠습니까? 누구든지 항상 준비된 자가 얻는 결과라고 해서, 어, 그런 여부를 떠나서 이 시험을 끝내, 어, 견뎌내고 이렇게 마지막까지, 어, 다 컨디션 조절 잘 해서 치러내신 분들만이 누릴 수 있는 그런 혜택이라 생각하고, 어, 올해 좋은 성과가 있으신 분들께 저는 정말 진심으로, 어, 존경의 마음을 표현하고 싶습니다. 어, 그리고 어쩌면 제가, 음, 구독자분들과 이렇게 약속했던 부분 가운데 제가 끝내 합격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 나름 열심히 노력하겠다라고 약속했던 부분들이 있는데, 그 약속을 어쩌면 못 지킬 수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그 약속을 안 지켜도 이제 되지 않겠나. 그 함께 오래 공부하셨던 분들이 이제, 어, 많은 분들이 좋은 성과를 이제 기대할 수 있게 됐고 해서 마음 한편으로 좀 가벼워진 부분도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제 지인 가운데 이제, 어, 네 분이 이제 함께 준비하셨던 분들이 계신데, 그 가운데 한 분이 올해 일 차에서 <laughs> 그 안타깝게 일 차에서 떨어지신 분이 계셔요. 어, 근데 이제 그, 그 친구 빼고는 어, 나머지 그 세 분은 한 분도 지금 빠짐없이 다 합격을, 이변이 없는 한 아마 다 합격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되어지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결론은 이제 저는 이제 이 시험에 대해서는, 어, 여기까지 하고, 어, 더 이상은 이제 이 시험을, 어, 어, 준비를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어, 어, 일말의 어떤 가-, 시험을 저, 제가 개인적으로 더 준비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한다면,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어, 이제 합격할 할 만한 친구들은, 어, 함께 준비했던 분들 가운데서는 다 합격이 예상이 가능한 범위에 있기 때문에, 어, 일 차에서 불합격한 그 친구는 이미 이제 꿈을 접었고, 또 이제, 어, 예전에 통화한 친구 중에 이제 대전에서 이제 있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이제 전기 쪽에 자격을 취득한 후에 이제 소방을 공부해 보겠다고 한 적이 있어서, 그 친구가 이제 소방시설 관리사에 대한 도전 의사가 있으면 이제 한번 같이 해보겠다는 의사는 있긴 한데, 그 외에는 지금 현재로서는 이제 더 이상 이 시험에 대한 준비는, 어, 그만하려고 합니다. 어, 어쩌면 이게 제가 졸업한 학교라든지 뭐 일하고 있는 회사라든지 뭐 좀 누를 끼칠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마저 좀 들더라고요. 그 출신은, 어, 합격을 못 하는구나, 아니면, 어, 이제 소방시설 관리사에 대해서 알아보기 시작해서 아, 이거 한번 도전해 보겠다 마음 먹으신 분들이, 어, 혹시라도 이런 뭐 영상 보시고 아, 많은 노력을 해도 안 되는 시험이냐 해서 처음부터 아예 실망을 하시고 그렇게 하는데 좀 괜한 뭐 누를 끼칠 수도 있, 있지 않겠나 해서 좀 조심스러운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음, 그런 여러 마음이 들기도 한데, 그래서 앞으로 이 시험에 대해서는 더 이상 준비를 하지 않는 것이 어 이제 어 여러 마-, 분들을 위해서도 또 저 자신을 위해서도 또 이번 시험을 위해서 참 이제 올해 저 개인적으로는 어 올해 공부하신 분들을 위해서 최대한 이제 골고루 호-, 어 점수를 부-, 이렇게 분포되도록 심사위원들이 여러 점을 참 고려하고 어 이렇게 문제를 출제해 주신 게 아닌가 그런 생각마저 들기도 한데, 어, 아무튼 제 스타일에 맞는 이런 시험 기회는 아마 두 번 다시 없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을 좀 하고 있는 편입니다. 어, 이제 이 시험에 대해서 내년부터 이렇게 준비하실 분들은 어, 이제 어, 새로운 이런 뭐 유튜브를 하든지 운영하시는 분들하고 또 새롭게 커뮤니티를 구성해서 이렇게 도전해 나가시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제가 이 시험을 준비하는 동안 그 좀 아쉬웠던 것 가운데 하나가 어, 이런 남들이 보기에는 좀 쓸모없더라도 제 이전에 누군가 이런 유튜브를 좀 운영해 주셔서 어, 내가 직장을 다니면서 어, 어느 정도의 기간을 투자해 봤더니 대략 어느 점수가 나오더라고 좀 사실대로 이렇게 좀 얘기를 해주셨던 분이 계셨으면 참 좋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하는 어, 아쉬움이 있기도 합니다. 어, 내가 당신과 비교했을 때 좀 소위 빡센 직장 아니면 좀 느슨한 직장에서 좀 책을 이렇게 볼 수 있는 직장이라면, 그래 당신이 투자한 시간이 어느 정도라 에서 점수가 어느 정도 나온다라면 그걸 이제 비교해서 나는 좀 더 시간을 더 투자를 해야겠다 뭐 이런 게 이제 어 이제 산정이 되지 않았을까 해서 그 부분이 참 아쉬웠던 점이 있기도 합니다. 나름 열심히 또 진심으로 어, 이 유튜브도 운영해 봤었기 때문에 그런 점을 조금 감안해 주셔서 제가 비록 약속을 못 지킨 부분이 있더라도 좀 너그럽게 양해를 해 주셨으면 합니다. 어, 당분간 저는 이제 그 다른 건 다 제쳐두고 저 개인의 어떤 건강 회복과 또 그동안 제 와이프를 위해서, 저는 사실 다른 사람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오로지 저는 제 와이프만을 이렇게 좀 살자 이런 주의자여서 또 제 딸아이를 위해서 또 함께 못했던 시간이 너무 많다는 점을 안타깝게 생각해서 어, 당분간은 제 가족들과 어, 많은 추억을 쌓는데 어, 시간을 할애하면서 좀 지낼 생각입니다. 어, 그동안 이 소방시설관리사 수험에 필요한 그 네, 많은 도움을 주셨던 분들께도 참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 다시 한번 올해 이 시험을 완주하는 데까지 견뎌내셨던 그분들께 참 존경의 마음을 다시 한번 표현하고, 또 올해 어, 또 좋지 못한 결과가 있으시더라도 또 으쌰으쌰해서 내년에는 꼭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